그 다음에 서양 선장들은 전부 그 이리듐고 어, 원이 있고 투가 있는데, 원은 요만하고 투는 도시락만 합니다. 예, 그런 걸 가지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인공, 일종의 이제 인공위성 와이파이 도시락 같은 거죠. 그래서 이거를, 어, 쓰고 다니면서 이제 그, 그걸로 이제 전화도, 어, 어느 정도 할 수가 있고, 지정된 전화를 할 수가 있고, 어, 인공위성 전화죠. 또, 어, 뭐 우리 카카오톡도 좀 쓸 수가 있고, 뭐 느리긴 하지만 그걸로 또 이제 그 윈디라는 기상 정보도 받을 수가 있고 해서 또 메일도 쓸 수가 있고, 그래서 이걸 꼭 가지고 다니더라고요. 레이더는 없어도 이리듐은 꼭 가지고 다니더라고요. 이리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서양 선장들은 이걸 컴퓨터 프로그램하고 연동해 가지고 조류, 기후 이런 걸 다 파악하면서 컴퓨터가 너 몇, 어디로 갈 거면은 몇 월 며칠 몇 시에 출항해라 라고 그것까지 정보를 주더라고요. 뭐 엄청 편리하긴 한데, 어, 저는 뭐 저의 판단을 믿고 왔습니다. 그런 정보도 없었고. 예. 그 다음에 어디서 출항하게 되든 간에 뭐 한국에서 출항하면 제일 좋겠죠. 음식도 한국 음식 잔뜩 실을 수가 있고, 또 출항 정보도 이제 가까운 분들한테도 물어보면 되는데, 어, 외국에서 할 경우에는 출항 전부터 그 외국 선장들하고 굉장히 친하게 지내세요. 어차피 friendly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친해지기가 쉽습니다. 영어 잘 못해도 들이대면 됩니다. 다 한국 사람들 그 뻔뻔하게 좀 들이대면 그쪽 영어 못하는 사람들, 그 영어 영국 사람 미국 사람 아니면 그쪽도 영어 잘 못해요. 그래서 서로가 이제 뻔뻔하게 들이대 가지고 다음 항구에 내가 갈 다음 기착지에, 어, 정보를 얻어야 됩니다. 어떤 때는 그 정, 그 마리나가 아닌 다른 마리나로 가라고 또 더 좋은 마리나, 더 가, 저렴한 마리나, 더 편리한 마리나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음. 윤태근 선장님은 저보고 한 얘기가 가보면 다 해결됩니다. 이제 그분하고 저하고는 스타일이 틀려요. 그분은 무조건 들이대고 가서 해결하는 뭐 경상도 스타일이라는데, 저는 이제 꼼꼼하게 모든 걸 다 알아보고 전화번호 뭐 다 알아보고 가지 않으면 마음이 안 놓여요. 실제로 그렇게 알아보고 가서도 뭐 에이전트가 사라진다거나 이런 경우가 왕왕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어, 세계 정세에 따라서 마리나나 anchorage 정보가 계속 바뀌더라고요. 어디는 또 폐쇄되고 어디는 오픈되고 막 이러니까 제 생각에는 어, 뭐 윤태근 선장님처럼 항해 경험이 많고 배짱이 두둑하지 않으면 미리미리 다시 알아보고 가는 게 마음 편하고 고생을 덜합니다. 예를 들어서 윤태근 선장님은 오만 샬랄라에 갔을 때, 어, 굉장히 뭐 조용하고 들어가 가지고 자연스럽게 이제 씨아이큐를 하고 뭐 이렇게 했다는데, 제가 갔더니 입국이 안 돼요. 어, 제가 미리 이제, 이제 연락을 해놓았던 그 에이전트가 사라져 버렸어요. 전화도 안 받고 도망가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갔더니 그쪽에서 이제 marina control에서 포트 컨트롤에서 십이 마일 밖으로 나가래요. 그러면 <laughs> 적어도 저는 세 시간 밖으로, 세 시간 항해, 세일요트 느리니까 세 시간 항해하는 그 거리 밖으로 나가 있으라는 얘기잖아요. 전 못한다 그랬어요.
<laughs> 지금 생각해도 웃긴데 그냥 해가 좀 지기 시작하니까 일곱 시간을 기다리다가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대기하고 있다가. 근데 거기 뭐 이십 미터가 넘는 곳이라서 세일 요트가 뭐 이렇게 anchoring 할 수 있는 위치도 아니고 해가지고 해가 지기 시작해서 그냥 들어가 버렸어요. 그 이제 마리나 북쪽, 마리나 북쪽에 이제 육 미터, 오 미터, 육 미터 되는 깊이의 바다로 들어가 버리니까 마리나 컨트롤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어디 가냐고. 포트 컨트롤에서. 그래서 아, 나는 안 되겠다. 뭐 이렇게 난, 난 기다리면 안 되니까 난 들어가서, 어, 안전한 곳에다 anchoring을 하든가 해야겠다고 막 가니까 그쪽에서 경찰이 갈 거라 그래서 아, 오라 그래. 그래서 난 무조건 왔죠. 그랬더니 이제 진짜로 뭐 해양 경찰이 왔더라고요. 와서 글로 가면 안 된다고 그래서 야, 난 저리를 안 가면 난 죽어. 어, arrest me. 나 체포해. 그러면서 그 이제 기름통 있잖아요. 그 빈통을 막 발로 막 찼어요. 봐라, 다 비었지 않느냐. 나 arrest me. 니들이 날 체포하면 살고 니들이 날 바다로 돌려보면 난 죽어. 그러니까 나는 체포될래. 날 체포했더니 막 어이가 없으니 웃더라고요. 그랬더니 막 무전기로 막 얘기해 보더니 따라오래서 따라오래서 거길 들어가 보니까 거기가 바로 그 오만 샬랄라 마리나 안에 제일 안쪽인데 거기 이제 해양 경찰이 있는 곳이었고, 그 십몇 년 전에 이제 어, 윤태근 선장님이 anchoring했던 바로 그 장소로 저를 데리고 갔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러서 알고 보니까 COVID 이전에는 그렇게 됐는데 COVID 이후에는 거기를 안 쓰고 있고, 거기에는 이제 어, 이 세일 요트들을 위한 시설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거기서 십이 마일 밖에, 어, 이제 부-, 동쪽으로 십이 마일 더 가면, 어, 북쪽이군요. 어, 더 가면 거기에 이제 샬랄라, 아, 하와나 마리나가 있었어요. 거기 이제, 어, 씨아이큐가 다 되고 하는 곳이었어요. 그리로 가면 되는 건데 그 내용을 몰라가지고 갔죠. 또 정보가 없는 이유가 있었어요. 이거 이제 그 눈 사이트에도 정보가 별로 없었는데 이유가 뭐냐면 그 하와나 마리나는 오만에는 입국만 천오백 불이에요. 거의 이백만 원 이상 되죠. 어, 베트남은 천팔백 불 이상입니다. 더 비쌉니다. 그래서 이 러시아 커플 정보가, 커플이 이제 저한테 베트남은 천팔백 불 이상이다, 가지 마라, 이런 식이죠. 그래서 몰디브나 지부티 이런 데도 그 입국료가 굉장히 비싸가지고 sailor들이 이제 기피 대상이에요. 그런데 잘 안 갑니다. 그러니까 정보가 없는 거죠. 또 크레타까지는, 어, 뭐 이탈리아에서 크레타까지는 지방 선장들이 많았고 거기서는 큰 정보를 얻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집트, 수단, 지부티, 몰디브, 스리랑카, 태국 끄라비, 말레이시아 랑카위, 필리핀 수빅 이런 쪽으로 갈수록 이제 세계 일주를 하는 선장들이 많아요. 그런 선장들한테, 어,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까 들이대라. 뻔뻔하게 들이대고 영어 하든 못하든, 아, 우리 목숨이 달렸잖아요. 못할 게 뭐 있겠어요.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어, 그들과 적극적으로 교류하면서 정보를 얻으세요. 그러는 바람에 저는 약 사십 명의 선장들과 지금도 연락하고 있습니다. 여기 앉아가지고, 어, 뭐 우리나라 선장이 어디서 온다 그러면 그 정보를 미리 알아서 그런 사람들한테 물어봐가지고 알아서 제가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뭐 컨트롤 뭐 타워 역할을 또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좋은 친구들을, 어, 해외 선장들을 많이 만난 게 어, 실제로 뭐 항해에 대한 바다에 대한 아름다움보다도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친구들을 많이 만날 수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대시해서, 어, 그다, 그들과 교류를 하시기 바라고 또 연락을 계속하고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어, 이집트는 드론을 무조건 압수합니다. 그러니까 드론 가지고 가시면 안 되고 가지고 가셨다 그러면 어딘가 잘 숨겨놔야 돼요. 예, 드론은 이집트는 안 됩니다. 또 이제 세계 일주가 그냥 우리가 뭐 인터넷에서 보는 어, 거친 바다를, 바다를 항해하는 그거가 그런 식의 세계 일주는 세계 일주 항해의 일부일 뿐이에요. 그런 형태는 일부의 형태다. 그래서 다양한 세계 일주 형태는 모험이냐, 낭만이냐, 또는 생활, 일상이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자기 목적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나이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말할 수도 있겠네요. 저 제가 이제 봤던 경우에 하나가, 어, 프랑스 청년들, 어, 세 사람의 청년들이 항해를 하는 건데, 그 친구들은 이제, 어, 요트를 십일 미터짜리 요트를 일 유로에 샀어요. 일 유로, 천삼백오십 원이었어요. 그 당시 환율로. 그게 무슨 얘기냐? 내가 세계 일주 하고 싶습니다라고 인터넷에 올렸더니 세계 일주를 마친 사람이, 그 배로 마친 사람이 그 배를 그 청년들에게 일 유로에 파는 거예요. 단 조건이 있어요. 니네가 세계 일주를 마치고 이 배가 필요 없게 되면 누군가에게 세계 일주 한 사람에게 또 일 유로에 팔라는 거죠. 그 조건이에요. 어, 멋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 유로짜리 요트를 타고 세계 일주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친구들은 돈이 별로 없으니까 거의 그, 어, 앵커리지, 돈 안 드는데 그런 데를 찾아가고 하면서 오히려 더 아주 깊이 있는 섬나라, 자연 환경이 아주 아름다운 그런 데를 찾아다니면서 어, 뭐 촬영을 하고 그렇게 또 홈페이지에 만들어서 게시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항해하는 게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외국 청년들은 돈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청년들보다 돈이 더 없어요. 가난해요. 그래도 그 친구들은 세계 일주를 합니다. 어떻게? 천만 원짜리, 오백만 원짜리 아주 오래된 요트를 사서 고치든가 또는 abandoned ship이라고 해서 버려진 배를 주워서 고칩니다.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고칩니다. 아르바이트해서. 그 배가 다 고쳐지면 그 배를 타고 이제 세계 일주를 가는 거예요. 돈이 없죠? 다음 항구에 도착하면 또 남자는 뭐 커플이 갔다. 그럼 남자는 노가다를 하고 여자는 뭐 접시를 닦는가 맥주집에서 이렇게 맥주잔을 나른다든가 그렇게 하면서 돈을 또 모아서 빵과 우유, 와인, 어, 또 뭐 맥주, 어, 소세지가 또 준비되면 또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염없이 갑니다. 오 년이고 뭐 몇 년이고 갑니다. 그러다가 우리하고 좀 다른 개념이, 우리는 가면은 언젠가는 돌아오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회귀성이 강하죠. 근데 서양 그 젊은이들은 약간 좀 민들레 홀씨처럼 사는 것 같아요. 가서 돌아오지 않아요.
그네들은 그렇게 고친 요트를 타고 세계 일주를 하다가 뭔가 좋은 뭐 아름다운 피지라든가 이런 데 이제 섬나라를 발견했어요. 그러면 wow, we found the paradise. 어, 우리가 천국을 발견, 발명, 발견했어. 그러면서 거기에서 그 배를 팔아버리고 그 배 판 돈을 가지고 집을 사서 거기서 살림을 차리고 삽니다. 돌아오지 <laughs> 않습니다. 그렇게 어떤 새로운 땅에 대한 어떤 그런 거부감이 없어서 전 세계를 세일요트로 다니면서 땅을 정복했는지도 모르겠어요. 네, 그런 또 항해 형태가 있고, 그 다음에 돈이 한 푼도 없어도 세계 일주를 할 수 있어요. Sailboat hitchhiking이죠. 뭐냐 하면 어, 큰 국제 마리나 이런 데 가서 그 마리나 사무실로 갑니다. 그럼 거기에 이제 그 쓰리엠 딱지, 노란 딱지로 어, wanted crew 있습니다. 그 월급 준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뭐냐면 같이 가자는 거예요. 자기 먹을 것만 사가지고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 항해를 하고 또 그 다음에 거기서 빠이빠이 하고 또 다른 항, 배를 타고 그렇게 어, 세계 일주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은 주로 돈이 없는 뭐 작가, 시인, 소설가, 어, 뭐 사진작가, 뭐 그림 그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여자가 유리해요. 왜냐하면 <laughs> 세일요트 선장들이 어, 대부분 남자가 많아요. 어, 되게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어, 어, 항구를 떠날 때마다 port clearance라는 걸 받아가지고 가야 돼요. 그걸 그 다음 항구에 제출하지 않으면 입국이 안 돼요. 입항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돈을 다 냈다든가 또는 뭐 범죄 뭐 어떤 증명이 있다든가 그러면 아예 그 port clearance를 받지 못하죠. 그러면 다음 항구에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안전합니다. 법적으로도 안전하고 실제로. 그 다음에 이제 세계 일주를 하다 보니까 러시아 sailor들이 되게 많은데 그 사람들은 대탈주 중입니다. 굉장히 많은 러시아인들이 어 뭐 자기가 만든 자작 보트 또는 말도 안 되죠. 세일 요트가 기름도 적게 들고 갈 텐데 그냥 파워 보트를 타고 막 돈 좀 있는 사람들이 기름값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또 일종의 refugee겠죠. 난민들, refugee. 그 다음에 이제 직장인들, 어, 서양의 직장인들, 독일 마르코 같은 경우에 또는 또 덴마크 툴스 선장 같은 경우에는 어, 중간에 이제 뭐 날씨가 나쁘거나 이럴 때는 배를 놔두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일을 합니다. 뭐 육 개월 일하고 육 개월 항해하고 뭐 이런 식이고, 또는 뭐 한 달 항해하고 또 뭐 일하다가 또 다음 또 휴가 때 또 한 달 항해하고 이런 식으로 직장인들은 그렇게 항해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은퇴자들, 어, 그 지구를 이십일 년간 지구를 세 바퀴 돌았습니다. 미국 선장 윌리엄 이제 형인데, <laughs> 옹인데, 우리 형이라고 그러죠. 윌리엄 형은 칠십육 세입니다. 근데 그 사람 배가 천구백이십오 년산 시와나카, 천구백이십오 년산이니까 구십칠 세가 됐죠. 배가 거의 백 살이 된 배를, 나무 배를 세일요트를 타고 항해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백과사전이에요. 저도 뭐 모르는 거 있으면 거기다 전화하면 좀 말을 좀 시니컬하게 하는데 뭐 내용은 다 알려줍니다. 어디가 좋다, 어디 가라 이렇게. 참 굉장히 좋은 멋진 제가 존경하는 sailor입니다. 또 그런 sailor도 있고, 그 말레이시아 랑카위 같은 데서 만난 이제 호주 데이비드 부부 같은 경우에는 그쪽에 굉장히 좋아요. 그 이제 동남아시아 이쪽이 그 선원들의 무덤이라고 합니다. 노후를 거기서 즐기는 거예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거기서 노후를 즐기다가 죽습니다. 그래서 sailor들의 무덤입니다. 선원들의 무덤. 굉장히 좋은 곳에서 어, 자, 전 세계 그 동남아시아 이쪽을 자기네 마당처럼 살면서 노후 생활을 즐기는 거죠. 뭐 하냐? 어, 이렇게 사는 거예요. 어, 보통 날씨가 어, 덥죠. 더우니까 뱃속에 들어가서 어, 선실에서 에어컨을 켜놓고 이제 낮에 지내다가 약간 선선해지는 저녁 때쯤 되면 나와서 어, 거기에 이제 그 멋진 호텔이 있고 호텔에 수영장이 있는데 이 마리나를 이용하는 이런 선장들 어, 이런 데들은 이제 무료로 이용하게 해줍니다. 그럼 거기서 수영을 즐기고 어, 노부부가 수영을 즐기고 이제 그 사람들은 저녁 먹을 땐 또 옷을 또 샬랄하게 입잖아요. 막 여자분들도 할아버지가 할머니 막 섹시하게 입고 뭐 가슴 다 드러내놓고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뭐 예를 들어 찰리스 바 이런 데 가면 그 바에 가장 비싼 안주가 만 오천 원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그리고 삼백 씨씨 맥주, 생맥주가 어 팔백 원 정도 하나요? 그러니까 굉장히 쌉니다. 거기서 이제 멋지게 이제 저녁 식사를 하면서 맥주 한잔 하고 있으면서 서양의 그 남, 그쪽에 이제 아름다운 낙조가 지는 걸 바라보면서 테라스에서 바라보면서 즐기고 있으면 미국 선장이 와서 부부가, 노부부가 와서 hi, 또 뭐 이탈리아 뭐 이렇게 해서 전 세계에 모여든 선장들이 뭐 열 명 이렇게 모여가지고 어, 노부부들끼리 서로 인사를 하고 국제 양로원이죠. 국제 양로원. 자기들이 즐기는 국제 양로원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인터내셔널하게 어, 노후를 즐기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오직 그 김석준 선장 그분 혼자만 그렇게 하고 있죠. 더 많은 우리나라 어, 노인분들, 저도 십 년 있으면 이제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거기 가서 그렇게 이제 외국 선장들과 즐기면서 수다 떨면서 어, 낙조, 아름다운 그 낙조를 바라보면서 살고 싶어요. 이제 그렇게 하는 이제 어떤 그 세계일주 형태가 있고, 또 아일랜드인 리안 크리븐 같은 경우에는 할배 그로시 사십오 피트라는 좋은 요트를 가지고 있으면서 랑카위 마리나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을 인터넷으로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과 생활을, 세일링을 이제 같이 하는 거죠. 예, 그런 사람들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보르네오 섬에 있는 미리 마리나, 미리 마리나라는 데 간 존 홀드리지, 존 홀드리지를 만났는데, 그 친구는 이제 그분은 나이가 좀 있으세요. 혼자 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필리핀 선원을 이제 월급 주는 선원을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거기서 뭐 마리나에서 뭐 오랫동안 격리하고 살게, 살고 있, 있겠다. 그럴 때는 이제 그런 선원이 필요 없죠. 근데 거기서 내가 뭐 어디까지 멀리 항해를 해야 되겠다. 그럴 때는 필리핀 선원을 월급을 주고, 뭐 월급이 비싸지 않으니까 같이 가는 거죠.
그래서 미리 마리나에서 봤을 때 그 노부부가 자전거를 고치고 있더라고요. 낡은 자전거인데 그걸 고쳐가지고 미리 마리나에 살면서 자전거로 여행 다니고 관광하고 그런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또 그 항해가 나가면 항해를 그 나이든 선장이 항해를 나가면 모두가 나와서 그 줄을 잡아주고 또 빠이빠이 해주고 돌아올 때 또 미리미리 또 다 줄을 잡아주고, 그래서 미리 마리나인가? <laughs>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그 작은 국제도시예요. 전 세계에서 온 그 노인네들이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요. 마리나에서. 참 보기 좋았습니다. <clears throat>